안녕하세요. 공구 알려주는 여자 공주여입니다. 오늘은 실리콘 작업을 하실 때 초보자분들도 고수로 만들어줄 수 있는 신기한 제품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바로 이 실리콘 스크레이퍼 에스엠 에스피 칠 피란 제품인데요. 기본적으로 실리콘 작업이라 하면 먼저 이렇게 건을 사용해서 실리콘을 쏴주고 그 다음 이런 실리콘 헤라나 또는 손가락을 사용해서 그 위를 반듯하게 밀어주는 게 흔히들 알고 계시는 실리콘 작업 방법이죠. 하지만 이 제품은 실리콘을 쏘는 동시에 밀어주는 새로운 방식으로 작업 속도를 굉장히 빠르게 해줌과 동시에 초보자분들도 쉽고 반듯하게 실리콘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직접 사용을 해서 얼마나 편하게 작업이 가능한지 테스트를 해볼 텐데요. 그 전에 기본적인 구성품을 살펴보면 이렇게 굵기가 전부 다른 다섯 개의 교환 패드와 패드를 끼워주는 노즐 패드 헤드, 그리고 실리콘 건에 장착할 수 있게끔 해주는 어댑터와 holding ring, thread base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먼저 이 thread base를 실리콘 헤드에 삽입해주고 실리콘 건에 넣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이 holding ring을 thread base에 장착해서 바닥에 놔두시고 이렇게 사용하실 패드를 꼽아서 이 노즐 패드 헤드를 어댑터에 체결한 후 thread base에 돌려서 끼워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조립이 끝납니다. 이 패드는 작업 환경에 맞게끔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사이즈는 이 십 알이니 참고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 전에 먼저 이 실리콘을 간단하게 제거하는 방법을 이전 영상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지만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사용을 해볼게요. 보통은 이 커터칼을 사용해서 제거를 하시는데요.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불편하기도 하고 생각만큼 깔끔하게 제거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제거용 스크레이퍼를 사용하시길 추천드리는데요. 이 스크래퍼의 모양이 벽면 모서리에 딱 맞게끔 되어 있어서 이렇게 모서리에 갖다 대고 밀어주기만 하면 깔끔하게 제거가 됩니다.
그리고 이 스크래퍼의 반대편에 이 평평한 면을 사용하면 남아있는 실리콘까지 완벽하게 제거가 돼요. 그럼 이제 제가 직접 사용을 해보면 실리콘이 깔끔하게 발라지는 게 보이시나요? 동시에 두 가지 작업이 가능하다 보니 초보자분들이 사용하시기에 너무나 편리합니다. 작업 후에는 이 패드에 묻은 실리콘을 물티슈 등을 사용해서 닦아주기만 하면 거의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실리콘 작업 시 초보자분들도 고수로 만들어줄 수 있는 실리콘 스크레이퍼 제품에 대해 알아봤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공부 알려주는 여자의 공주였습니다. 안녕.